안녕하세요, 여러분. KBS 2라디오 해피FM 수도권 주파수 106.1 메가헤르츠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에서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는 7월 8일 월요일부터 19일 금요일까지 무려 2주간 대한민국의 핫한 트로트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애청자 주간이 펼쳐집니다. 지난 3월 25일 첫 방송을 시작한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는 DJ 은가은의 안정된 진행과 센스 있는 입담으로 청취자들 사이에서 명품 트로트 라디오 방송이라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애청자 주간은 청취자들의 관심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마련된 특별한 시간입니다. 은가은과 친한 동료 가수들이 고품격 라이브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화려한 라인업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7월 8일에는 정다경과 정다한, 9일에는 에녹, 12일에는 김양과 김의영, 15일에는 박서진, 17일에는 불타는 F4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19일에는 김희재가 출연하여 보이는 라디오로 청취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에서는 애청자 주간 동안 우리가 사랑한 대한민국 트로트 200이란 주제로 엄선한 명곡 트로트를 청취자들에게 선사합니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는 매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KBS 2라디오 수도권 주파수 106.1MHz를 통해 방송되며 KBS 라디오 모바일 앱 콩 KONG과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청취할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